네, 안녕하세요. 하늘에 밀알이 떨어져 많은 열매를 맺길 바라는 밀알샘 김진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독서 습관을 잡기가 좀 어렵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셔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제가 하고 있는 그런 방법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독서라는 것이 내 삶에 들어와서 뭔가 변화를 좀 주고 싶은 분들은 마지막까지 꼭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서른두 살 때부터 독서를 하기 시작했고요. 독서를 한 지 한 구 년째, 독서 나이 아홉 살이 지금 되었고요. 그 사이에 정말 많은 것을 풍성하게 얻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독서를 통해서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 생각을 기록을 하기 시작했고, 그 기록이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 실천하는 사람으로 저를 하나둘씩 만들어줬거든요. 그 첫 번째 시작점이 되었던 것은 바로 그 독서 습관에 있었습니다. 제가 독서를 할 수 있게 된, 독서가가 될 수 있게 된 가장 쉬운 비결은요, 다름이 아니라 우선순위에서 항상 독서를 맨 처음에 뒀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우선순위에서 맨 처음에 둘 수 있냐? 예를 들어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 분을 활용하세요. 자, 십 분을 어떻게 활용하냐? 일단은 처음에는 평소보다 좀 십 분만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가지면 됩니다. 십 분을 먼저 일찍 일어나면요, 나에게 십 분이란 시간이 주어졌죠. 하루에 독서를 먼저 십 분 정도 하고 내 일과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출근 전에 십 분간 독서를 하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출근 이후에 내가 또 우선순위를 어디에다 두냐? 십 분 독서를 먼저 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지금 벌써 이십 분이나 제가 독서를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함께 독서를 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또 시간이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침 독서를 또 같이 시작을 합니다. 그럼 벌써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저에게 독서 시간이 주어졌어요. 자, 그 사이에 저는 삼십 분밖에 안 되지만 많은 페이지를 독서를 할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점심시간에 점심을 먹고 십 분간 또 내가 짬을 내서 독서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은 짜투리 독서법, 틈새 독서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러면 점심시간 십 분까지 해서 저는 사십 분의 시간을 얻었습니다. 자, 방과후가 됐어요. 아이들을 열심히 가르치고 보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학교 업무나 기타 업무를 하-, 해야 될 거예요. 자, 그 사이에 저는 업무를 하기 전에 뭐를 부터 하냐? 또 십 분 독서를 합니다. 자, 그럼 벌써 저에게 오십 분이란 독서 시간을 확보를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퇴근하기 직전 십 분간 독서를 하고 퇴근을 만약에 했을 경우 저에게는 이제 육십 분이란 독서 시간이 매일매일 가질 수가 있겠죠.
심지어는 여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는 어, 보너스 시간이죠. 어떻게 보면은 집에 가서 아이들을 케어하고 가족과 시간을 보낸 다음에 자기 전에 십 분간 독서를 했을 경우에는 저는 매일매일 육십 분 이상, 즉 한 시간 이상의 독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옵니다. 우리가 보통 왜 독서를 안 하는지 물어보면요, 우리 대부분 뭐라고 대답해요? 한번 여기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내가 독서가가 되고 싶은데 독서를 못한다 라고 했을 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으세요? 네, 대부분이 이런 이야기합니다. 너무 바빠서 독서할 시간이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근데 솔직히 생각해보면요, 우리가 핸드폰 할 수 있는 시간은 정말 많은데 그 시간에 독서를 안 하죠. 솔직히 우리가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시간을 안 내는 겁니다. 엄연히 말하면요. 그럼 시간을 억지로라도 내서 내가 그거를 습관이 되면요, 핸드폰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독서가 가치가 많이 남고 재미가 있어요. 그러면 더욱더 책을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떤 방법을 좀 권면하고 싶냐, 일단은 십 분을 확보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십 분, 십 분, 십 분, 십 분, 십 분이 모여서 엄청나게 나에게 독서가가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 이 십 분 동안에는 문자나 전화나 이걸 일체 오지 못하도록 저 같은 경우는 비행기 모드를 초반에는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일단 십 분을 먼저 확보를 해보시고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십 분이 어떻게 변하냐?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오십 분, 육십 분으로 변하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왜냐? 책의 맛을 느끼기 시작하면은 독서하는 시간이 엄청나게 기다려집니다. 거기까지 갔을 때 내가 비로소 체득화됐고 습관이 형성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요, 한번 오늘 하루에 십 분부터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에게는 독서 항아리가 있다고 하죠. 그 독서 항아리에 매일매일 십 분씩 독서에 물을 부어줍니다. 자, 물을 붓다 보면 어떻게 되냐? 처음에는 물이 차여지는 게 보이지가 않겠죠. 하지만 독서 항아리 안에서는 계속적으로 작용을 해서 어느 순간 계속 계속 쌓이게 되고, 마지막 그 한 방울이 똑 떨어졌을 때 비로소 독서로 인해서 삶이 변화되는 삶을 이렇게 넘치게 될 거예요. 우리는 그걸 가리켜 독서 임계점이라고 부르죠. 임계점을 넘으면요, 그 다음부터는 삶이 생각 이상으로 엄청나게 변화가 되고요, 무엇보다 내 자신이 엄청나게 변해 있을 겁니다. 내 자신이 변화가 되면요, 정말 좋은 점이 뭐냐면요, 내가 나를 신뢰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 스스로를 신뢰한다. 그때 비로소 자신감이 엄청나게 높아져요. 그 자신감은 결국에는 다른 사람을 존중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그 모든 것들은 다 자존감으로도 연결이 되고, 하나하나 내 삶이 나로부터 급격하게 변화가 되는 그 동심원적인 그런 삶의 변화를 목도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그 시작점, 독서를 먼저 한번 잡아봤으면 좋겠고요. 하루 십 분을 반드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에디슨이 이런 얘기했죠. 세상에서 가장 못난 변명은 시간이 없어서 라는 변명이다. 시간이 없어서 독서를 못한다는 변명은 오늘부로 끊으시고 하루 십 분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서 진정한 독서의 맛을 느끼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독서교육 콘서트 저자 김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 십 분 독서.